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아이티 정보에 이 프로에 도움이 되고 싶은 잇프로입니다. 오늘은 맥북 프로 사용자들의 필수품 유에스비-C 멀티포트 허브를 들고 왔습니다. 일단은 구매하게 된 이유는 본가에 내려가게 되면 모니터밖에 없는데 거기에 맥북을 연결해서 사용하고 싶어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제가 구매할 때 고려사항으로는 유에스비가 최소 두 개가 있고 이더넷 포트가 있어야 됐었습니다. 그래서 찾다 보니, 어, 다른 벨킨 제품 같은 거는 너무 가격이 비싸서 바로 그걸 사기에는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서 그냥 싸고 괜찮은 걸 찾다 보니까 이 제품을 찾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이제 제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외관을 보시면 그냥 깔끔하게 싱크웨이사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떤 포트가 있는지 적혀있고 뒷면에는 뭐 포트 설명이 자세하게 되어 있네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안에는 설명서가 끝이고요. 그 다음에 제품이 그냥 플라스틱 용기에 저장되어 있네요. 뭐 생각보다 고급진 포장은 아닌데 가격을 생각하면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품을 보시면 앞에는 여기 이더넷 포트, 그리고 여기 브이지에이 포트, 여기는 에이치디엠아이, 여기는 피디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 유에스비-A 단자가 삼 점 영으로 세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오디오 단자까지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어, 뭐 포트 구성을 보면 제가 딱 원하는 포트 구성이 있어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됐고, 이 제품을 일단은 뭐 선도 보시면 굵게 돼 있고 약간 선 마감이 보시면 막 울긋불긋해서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한번 사용해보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며칠 사용을 해보고 돌아왔습니다. 어, 저는 보통 여기 이더넷 포트를 끼고 이게 풀에이치디 모니터를 브이지에이 포트에 꽂고 그 다음에 피디 충전기는 잘 작동을 하였지만 그냥 유에스비, 맥북 에어는 유에스비-C 포트가 하나가 남기 때문에 그냥 거기에 충전을 시켜줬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키보드 마우스 하나씩 이렇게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였습니다. 주된 사용 목적은 보통 게임을 돌렸는데 한 롤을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를 하여도 보통 다른 이런 허브들은 발열이 심해서 그 정도 사용하면 여기가 뜨거워서 만지질 못한다고 하-, 했는데 이건 보니까 여기 통풍구 같은 게 보여가지고 이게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막 세네 시간을 사용한 후에도 이거를 만진다고 와 뜨겁다 라고 만 느낄 정도로 발열이 나진 않았고요. 그냥 열이 있는가 정도 의심을 품을 정도로 발열이 나서 어, 저는 사용하는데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 제품을 사만 이천 원쯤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보통 벨킨 거 좋은 거 사면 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그걸 안 써봐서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만 이천 원 주고 이걸 잘 샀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포트 구성을, 이런 포트 구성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 허브를 한번 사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이 허브에 대해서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의 아이티 정보에 이 퍼센트 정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이 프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